안녕하십니까, 텝스의 신의 김태입니다. 오늘은 제가 텝스 강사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독학으로 텝스 삼백이십칠 점을 제일 빨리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 신나게 해놓고 하다 보면 끝에 제 인강 보세요 이런 말이 절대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삼백이십칠 점에 대해서 이렇게 독학하는 법이 알고 싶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삼백이십칠 점을 받으시려고 목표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제일 먼저 약간 좀 부끄러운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내가 점수가 너무 낮다 생각해갖고 뭐 다른 친구들은 사백 점도 받고 오백 점도 받는다는데 왜 나는 이제 삼백이십칠 점밖에 안 나오냐, 삼백이십칠 점은 너무 낮은데 현재 내 점수가 막 이백 얼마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삼백이십칠 점이라고 하는 점수가 텝스에 있는 평균 점수입니다. 그래서 바꿔 말하면 텝스를 시험 보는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삼백이십칠 점 미만의 점, 점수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꿔 말하면 한 만 명 정도가 응시를 하고 있으니까 그 한 이제 오천 등 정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또 삼백이십칠 점이 또 그렇게 만만한 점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제 친구들이 뭐 텝스를 봤던 친구들은 뭐 사백오십 점도 나오고 오백 점도 나오고 뭐 이런 친구들이 있는 건 제가 압니다만은 현재 자기 점수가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렇게 뭐 그렇게 막 부끄러워할 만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삼백이십칠 점을 받는 게 그래서 생각보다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럼 이제 육십 일 만에 점수를 이걸 빨리 받으려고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뭘 해봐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 자신의 점수에 어떤 상태인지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자기의 점수가 어떤 상황인지 평가를 하는 가장 제일, 제일 좋은 방법은 제일 먼저 나의 어휘 점수가 몇 점이나 나오느냐를 먼저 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의 어휘 점수가 삼십 점보다 더 나온다, 삼십오 점보다 더 나온다 생각을 하시면 육십 일 만에 하실 때 생각보다 수월하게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휘 점수 육십, 삼십 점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보다 되게 그 커트라인 같은 건데, 그러니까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휘 점수와 수능 자기의 점수, 그다음 자기가 고등학생 때 영어를 느꼈던 감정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이제 영어 등급이 삼 등급 정도쯤 되셨던 분들일 때가 많아요. 삼백이십칠 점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삼 등급이실 때는 어휘 점수가 이 삼십 점이 조금 안 나오는 게 다, 당연한 거고, 만약에 현재 어휘 점수가 십칠 점이라던가 뭐 십삼 점도 제가 받고 구 점도 받고 뭐 이십일 점도 받고 했는데 삼십 점이 안 된다 생각하시게 되면은 육십 일 과정 중에 한 이십 일 정도는 저, 제 말을 믿고 어떻게 뭐 텝스 공부 문제집을 푼다기보다는 그냥 어휘 문제집을 진짜 많이 푸는 쪽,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휘 문제집도 많이 풀고 어휘를 많이 푸는 쪽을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 어휘 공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텝스의 신 어휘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그래서 그 어휘 공부하는 방식에 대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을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어휘 공부를 하는 방식을 먼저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삼십 점을 넘을 정도가 됐다라고 하셨을 때부터 텝스 공부를 시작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효율적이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휘 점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요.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무엇부터 공부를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저는 사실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어떤 자료를 가지고 무엇으로 어떻게 공부하느냐를 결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안타깝게도 이 뭐랄까 교재 선택을 잘못하시는 분들을 제가 좀 많이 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당연히 이제 텝스 공부하시게 되면은 이제 교보문고나 이런 데서 텝스 검색해서 제일 먼저 나오는 교재를 선택하는 것은 제가 모르는 건 아닙니다만, 이제 교재 같은 경우를 이제 엉뚱한 교재를 사신다고 제가 말을 하는데, 어떤 회사를 비하려는 목적은 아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서울대 텝스 관리위원회가 만들어낸 텝스라고 하는 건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 다 텝스, 텝, 서울대 텝스 관리위원회가 만든 책이 아니면 제가 웬만하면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텝스 교재에 대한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차후에 영상을 하나 추가로 더 찍을 것인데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다가오면서 이제 새로운 해에, 그러니까 요새 같은 경우 예전에 비해서 어떻게 교재가 달라졌는가 이런 것도 볼 겸 어떤 사람들이 어떤 교재를 많이 추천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쨌든 교재 선택을 하셨을 때 그거를 제일 먼저 감안하시고, 그게 만약에 그 기출위원회의 문제집이 아니다 생각했었을 때는 제가 그쪽 분야에 대해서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또 어떤 책이 나빠요, 좋아요 해서 어떤 책이 나빠요라고 제가 직접 <laughs> 말씀드리진 않지만, 어쨌든 이제 어떻게 해야 좋은 교재를 선택하는지에 대한 정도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잘 고르시는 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먼저 그 교재를 골라놓고 이제 그 다음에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것이 이제 독학하는 방법입니다. 독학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쵸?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린 건 이제 어휘에 대한 부분을 제일 먼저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그 공부를 하실 때 공부를 하면 확실하게 점수가 올라가는 파트는 두 파트가 있습니다. 그게 문법하고 다, 이렇게 단어, 그 vocab 파트인데요. Vocab 파트는 반드시 공부해야 되는데 문법 파트는 공부를 하시는 걸 뒤로 최대한 미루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아니 선생님, 방금 말씀하시기에 공부를 하면 점수가 확실히 오른다면서요. 네, 점수가 확실히 오르기는 합니다. 그래서 몇 점 정도 오를까요? 한 오 점에서 십 점 정도 오를 겁니다. 현재 받, 받고 계시는 점수가 뭐 이십칠 점이 되셨던 삼십일 점이 되셨던 뭐 십육 점이 되셨던 문법을 열심히 공부하시게 되면은 한 사십삼 점 정도 나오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막 그렇게 사십오 진짜 진짜 열심히 한다. 그러면 사십오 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데 그래봤자 십몇 점밖에 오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점수 같은 경우는 대체로 육십 점에서 백 점 정도 올리는 걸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십 점 정도 올리는 게 물론 점수에 도움이야 되겠지만은 목표 점수를 달성하는 데는 상당히 상당히 소용이 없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쓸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청해와 이제 그 독해에서 모든 부분에서 전부 다 갈려지게 되는데, 그러니까 제일 먼저 추천해 드리는 건 이제 독해 부분을 먼저 공부해 드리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독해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하는 만큼 이제 뭔가 성적이 안 나오는 걸로 유명한데요. 그것이 왜 안 나오느냐 생각하면은 기본적으로 죽이 됐던 밥이 됐던 연습, 이렇게 문제, 문제집을 푸시거나 하실 때 시간을 재놓고 푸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점수가 이백 점대 초반이시다 이렇게 할 때는 이제 문제를 풀기가 좀 버거우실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한 문제를 풀 때 대체로 일 분 삼십 초 정도쯤을 정해놓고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모든 문제를 못 보는 것도 당연한 것이고, 제 이제 그 조언에 따르면 몇몇 문제, 한 여덟 문제, 여섯 문제 정도쯤은 가볍게 버리고 시작할 수도 있는 점수대이기 때문에 여섯 개 정도를 문제를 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한 문제당 일 분 삼십 초 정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버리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독해 전략 이제 영상이 새로 나올 영상이 문제 이렇게 준비 중이고요. 그래서 그 점수가 나왔었을 때는 이제 그 문제들을 버리고 이제 내가 이제 일 분 삼십 초를 해가지고 내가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을 먼저 맞추자라고 생각을 먼저 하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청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뭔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내가 이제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삼 개월 이상이 남았다 생각할 때는, 물론 이제 텝스 점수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자면 텝스 점수는 텝스 공부를 할 때 점수를 제일 많이 오릅니다. 그래서 텝스 공부를 할 때 제일 점수가 많이 오르는 것이, 그래서 뭐, 뭐 팝송을 외운다던가 이런 걸 제가 굉장히 비추천하는 파트이긴 한데, 이게 삼 개월 이상이 남았었을 때는 이제 텝스 문제를 주구장창 풀다 보면은 진짜 더럽게 지겹기도 하고, 제가 이제 공부하라는 방식대로 공부를 하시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제 청해 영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제가 뭐 쉐도잉이나 이런 것에 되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제가 여지껏 제 텝스를 칠 년째 가르치고 있지만 그 쉐도잉을 해라 가지고 쉐도잉을 진짜로 하시는 분들을 아직까지 제대로 만나보지 못했다. 그래서 제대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되게 엄청난 의지가 필요하신 분들이어서 그런 분들을 만나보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약간 타협을 봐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그 영어 노래들 있잖아요. 영어 노래 좀 비트 느린 거, 비트 느린 걸 가지고 그냥 그 영어 노래를 듣고 그냥 자기가 그냥 그 노래 가사까지 통째로 외워버리는 거. 그러니까 내가 그 영어 노래를 할 수 있고 그 영어 노래에 나오는 모든 가사를 전부 다 이해하고 있고 해석이 가능한 상태에서 그 노래 한 개나 두 개 정도쯤을 외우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머라이어 캐리라던가 비틀즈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비틀즈 같은 경우는 뭐 벌써 Let It Be만 해도 Let It Be가 사역동사죠. 그런 것들을 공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오래된 팝송 같은 이제 단어 그, 그 책들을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에 들 만한 팝송, 아니, 마음에 드는 이제 그런 이제 가수 두 개, 이렇게 노래를 두 개 정도 선택해가지고 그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외워서 완창할 수 있을 정도로 하시는 쪽으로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그거를 해놓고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엘씨 파트 원, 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씨 파트 원, 투 부분을 이제 주구장창 푸는 거고, 쓰리, 포, 파이브는 일단 기본적으로 밀어주고, 그러니까 사실은 원, 투, 쓰리, 그러니까 원, 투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점수가 안 나온다 치면 쓰리까지는 공부하셔서 엘씨 파트 원, 투, 쓰리를 중심으로 공부하시는 쪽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제 그렇게 하셔서 어쨌든 간에 총 다해서 스물다섯 문제 내지 삼십 문제, 그러니까 엘씨와 알씨를 합쳐서 삼십 문제입니다. 삼십 문제를 틀릴 정도가 되시게 되면 삼백 점 점수에서 간당간당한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점수를 조금 더 노리게 되면, 좀 더 잘 받으려고 노리게 되면은 아마 삼백이십칠 점 정도는 한 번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게 되면 사실상 구십 일 정도면 생각보다 충분한 점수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구십 일 동안 열심히, 아니, 구십 일이 아니라 육십 일이요. 육십 일이면 충분한 점수가 나오고요. 육십 일 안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삼백이십일 점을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텝스의 김태희였고요. 아, 물론 이제 뭐 말씀을 드리자면 이 모든 걸 조금 더 빨리 하고 싶다 싶으면 제 인강을 보는 게 제일 빠릅니다. 좀 더 많은 이제 전략 같은 걸 말씀드렸지만은 사실상 이게 제가 광고 안 하는 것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모든 전략을 전부 백 퍼센트 다 공개해 드린 거니까요. 삼백이십칠 점 목표를 하신 분들 제가 만-, 제가 설-, 세워드린 전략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꼭 원하시는 점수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텝스의 신이었습니다.